안녕하세요. 저는 예쁨주의 에스테틱 원장 윤혜경입니다. <laughs> 저는 메디컬 스킨케어 전문점이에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저희 샵은 제가 경력도 있지만 피부과 성형외과에서 한 십사 년 정도 근무했기 때문에 그 경력을 토대로 메디컬 스킨케어 전문점을 하고 있습니다. 고객님들이 문을 열고 들어오실 때, 그리고 특히 가실 때 오늘 섭섭하지 않게 하기가 저의 목표예요. 그 섭섭함이라는 게 저번보다 조금 케어가 별로다, 저번보다 조금 오늘 소홀하다, 이런 마음이 없이 고객님들을 그냥 집으로 가시게 하시는 게 저의 목표이자 앞으로도 그렇게 하고 싶은 게 저의 마음이에요. 사실 그동안 지주리 국장님의 교육을 들었던 저로서 오늘 교육이 저는 가장 좋았어요. 왜냐하면 맨 처음에 CIVASAN 잘 몰랐을 때, 아, 시바산은 이런 거구나, 뭐 피부도 어, 전반적으로 훑고 했는데요. 어, 저는 맨 처음 말씀드렸듯이 피부과를 십사 년 다녔거든요. 십사 년 다니면서 물론 대학 때 공부를 했지만 어, 이 색소에 대한 공부를 많이 못했어요. 색소는 정말 힘든 거거든요. 색소는 피부과 원장님들도 힘들어하는 게 색소성 질환이에요. 근데 국장님의 그 노하우를 저한테 다 가르쳐 준다는 거는 정말 소중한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 되게 감동받았던 구절이 딱 하나가 있어요. 피부의 동기화. 피부의 동기화라는 말을 듣고서 아, 역시 국장님의 교육은 다르구나. 예. 그리고 그 내가 공부했던 걸 남한테 다 가르쳐 줄 수는 없거든요. 근데 국장님은 저희한테 막 퍼주고 싶은 그런 거 있죠. 엄마의 마음. 그리고 이렇게 공부를 하고 샵을 가면요, 상담이 너무 잘 돼요. 예. 그래서 국장님 교육은 정말로 보물이지 않나. 그리고 빈말이 아니라 그냥 모든 에스테티션들은 국장님 교육을 들어야 돼요. 그러니까 이비에스처럼 이렇게 방송을 들어야 될 것 같은 건데, 너무 좋은 교육의 품질의 교육을 정말 이 교육은 백만 원 주고도 들을 수 있는 교육이거든요. 저는 너무 감사할 따름이에요. 그러니까 CIVASAN 제품도 좋지만 CIVASAN 제품과 더불어서 국장님의 교육 때문에 사실 여기를 더 오게 되는 것 같아요. 정말로 이거 교육을 안 듣는 원장님들은 어, 왜 안 들으실까라는 생각 들 만큼 음, 너무 필요한 교육입니다, 진짜로. 이비에스처럼 일타 강사. <laughs> CIVASAN 제품이 당연히 좋죠. 메디컬 스킨케어로 너무 좋고, 저는 이제 다시 복귀를 해서 CIVASAN 제품을 만났는데요. CIVASAN 제품 때문에 정말 너무 잘 되고 있어서 너무 감사드려요. 아니, 제가 진짜 더 감사드려요. 이렇게 좋은 교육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너무너무나 오면 어, 많이 배우고 느끼고 가는 교육이고, 그리고 너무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어, 저는 시바산을 어, 영원히 할, 함께 할 겁니다. <laughs>